자, 교수님한테 하나 여쭤볼게요.
네.
뭐 어떻게 돼서 이렇게 친하게 되셨는지.
음, 그런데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듣고 보니까, 아, 이게 이상할 수 있는 일이구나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새삼스럽게 좀 돌아보게 되는데, 사실 저는, 뭐, 무당이라고 아니면 또 어떤 사람이라고 이런 선입견이 별로 없는 편이기도 해요.
맞아요. 음, 음,
그래서 아마 더 좀 자연스럽고 뭐랄까 그냥 평범하게 같이 얘기 나누고 시간을 좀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처음엔 어쨌든 이 무속, 그다음에 굿, 그리고 우리의 무라고 하는 게 뭐냐라고 하는 이 궁금증에서 이렇게 시작이 되었고, 그리고 그걸 풀기 위해서 아무래도 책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 이 일에 이렇게 종사하시고 그리고 이 역사를 알고 있는 분들을 좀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필요성이 무엇보다 좀 크게 느껴졌었기 때문에 제가 막 이렇게 일부러 찾아가서 좀 얘기도 나누려고 했고, 또 얘기가 잘 통하는 분이 있으면 조금이라도 한 번 더 만나서 더 시간을 갖고자 했고, 그런 마음이 좀 더 많아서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1차적으로 그냥 선입견 자체가 전 별로 없어.
그렇죠.
<laughs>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. <laughs> 그런데 또 그렇게 궁금증이 있다 보니까 더 그렇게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
대한민국에 무속인들이 많잖아요.
음,
근데 그 무속인이라 그러면 일반인들이 생각할 때 좀 꺼려하잖아요.
음, 맞아요.
괜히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귀신이 덮어쓰지 않을까, 나쁜 기운이 오지 않을까, 이런 걱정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?
음. 그런 걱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만약에 귀신이나 뭔가 안 좋은 게 있다 그러면 아, 같이 맞자.
음. 그렇지요.
<laughs> 어, 우리 같이 저항할 수 있다.
해결해 줄 수 있다. <laughs> 그럼요. 어, 그럼.
<laughs> 그래서 약간 이 동지의식과 이 연대의식 속에서.
<laughs> 맞아요. 그럼요. 그럼, 맞아요.
<laughs> 네.
예.
근데 그런 부정적인 생각은 별로 안 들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나 귀신을 안 무서워하는 건가?
아니에요.
어, 있어도 괜찮아.
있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게. 어, 괜찮아.
난 있다고 생각해.
아, 그럼요.
어딘가에들 다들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맞아요.
그럼요. 산자가 있으면 죽은 자가 분명히 있죠. 왜 없어요?
그래서 그게 근데 우리 인간 사는 모습의 하나이고 아마 오랫동안 인간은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 역사를 좀 망각하고 좀 멀리하다 보니까 오히려 낯설게 느껴질 뿐이지, 그냥 오랫동안 살았던 그 모습을 한번 떠올리면 뭐 귀신이든 뭔가 뭐 혼령이든 이런 것들도 좀 그렇게 막 무섭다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
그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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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오히려 좀, 아, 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?
맞아.
<laughs> 뭐 이런 느낌? 네, 그렇습니다.
음.